자, 오늘은 서울레이스 당일입니다. 오늘 하프코스 출전해서 일단 한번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. 이제 제마 전에 마지막 하프 대회 한번 테스트하러 나왔습니다. 실력을 올리는 시기는 다 끝났고 이제 그냥 나를 믿어야 됩니다. 이제 여름에 훈련한 나를 믿고 얼마나 기량이 올라왔는지 한번 믿고 가보겠습니다. 이제 짐 맡기고 몸 풀고 출발지로 가보겠습니다. 저는 오늘 A그룹. 아, 짐 보관을 하려고 했는데 아, 너무 번잡해서 차에 짐 두고 그냥 바로 가보겠습니다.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환복했고 슬슬 몸 풀면서 가보겠습니다. 어, 비가 오나? 오늘 날씨가 좋, 좋은 것 같긴 한데 좀 습도가 높아서 걱정입니다. 이제 출발지로 가보겠습니다. 아.
고맙습니다. 자, 지금 막 도착하신 분들도 시간이 별로 없어요. 십 분 후면 출발합니다. 빠르게 한번 있을 거예요. 배송버스에 탑승을 해주시면 됩니다. 십 초 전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. 팔 초 전 다 같이 사, 삼, 이, 일. 서울레이스 철호 대표이사님 함께 여러분께 응원을 해주고 계세요. 동아일보사 김재호 대표이사 회장님께서입니다. 자, B그룹 출발하겠습니다. B그룹 파이팅!
자, 시작! 아, 병 너무 심하다.
보면 이름 불러.
아, 너무 많다. 아, 어쩔 수 없어. 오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. 초반에는 천천히 가보자. 아, 진짜 장난 아니야. 아, 뭐 맨날 늦어 이렇게. 아, 진짜. 키로 삼 분 사십육 초. 어, 나쁘지 않아. 아, 오늘 좀 힘든데? 큰일 났다. 아, 키로 삼 분 사십사 초. 자, 선두권 일 차로 갔고 이 차.
A그룹. 바스티 화이팅! 아, 사람 진짜 많습니다. 아, 삼 킬로미터 삼 분 오십 초. 삼 분 사십팔 초. 삼 분 오십칠 초. 밀렸어. 삼 분 오십일 초. 아, 오늘 진짜 힘드네. 아, 네. 아, 아, 팔 킬로미터 삼 분 사십육 초. 아, 해봤지. 올리사. 예, 청계천. 킬로 삼 분 오십육 초. 삼십팔 분 이십 초. 삼 분 사십구 초. 비. 아, 화이팅! 화이팅! 일 킬로미터 삼 분 오십오 초. 아, 막 내리막. 아, 죽겠다. 화이팅! 아, 오, 와.
로 삼 분 오십사 초. 아, 개퍼짐. 삼 분 오십칠 초. 아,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. 십칠 킬로미터 삼 분 오십이 초. 와, 벌써. 아, 너무 힘들어. 감사합니다.
화이팅!
어, 삼 분 오십팔 초. 삼오육. 아, 이십 킬로미터 삼오육.
화이팅!
감사합니다. 컨디션 조절 실패입니다. 와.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주. 아. 자, 저는 이렇게 또 출근을 했습니다. 오늘 서울레이스 행사장 보지도 않고 그냥 왔는데, 아, 오늘 결과는 한 시간 이십일 분 사십오 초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아, 한 시간 십구 분에서 이십 분을 도전을 했는데 오늘 모르겠어요. 그냥 일 킬로미터부터 힘들었어요. 진짜 너무 힘들었고, 제가 대회 뛰면서 이렇게 힘들었나 싶을 정도로 <laughs> 힘들었습니다. 대회가. 그냥 뭐 아쉽지만 저의 실력은 딱 거기까지인 거고, 이제 남은 제마 며칠 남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제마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훈련해서 꼭 이사구는 이뤄야겠죠? 아, 오늘 좀 실패해서 자신감 좀 떨어졌습니다. 그래도 열심히 남은 기간 훈련해서 또 후회 없는 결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 이제 실패했으니까 또 그 실패를 발판 삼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